신용위험. 계약에 명시된 조건에 따르는 채무를 이행하지 못할 가능성. 무역 거래에서 생기는 무역 위험의 하나로 비상사태 등 계약 당사자에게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인하여 발생하는 비상위험에 상대되는 개념이다. 일반적인 금융거래에서는 주로 대출금의 연체가 장기화되는 경우가 많으며 무역거래에서는 매수인의 파산이나 지급불능, 화물 인수불능, 전쟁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무역거래의 경우 미지급의 사유에 따라 인수거절, 지급불능, 지급거절, 지급지체로 구분된다. 매매계약에서 채무자가 채무 조건을 이행하지 못해 발생하는 위험을 총칭. 채무계약에 있어서 채무를 진 사람이 제때 계약 조건을 이행하지 못할 경우 채권자가 손실을 입게 될 가능성을 말한다. 예를 들어 금융회사가 어떤 기업에 대출을 한 경우 그 기업이 원리금을 갚지 못하게 되면 금융회사는 손실을 입게 되는데, 이처럼 원리금을 갚지 못할 가능성을 기업 대출에 대한 신용위험이라고 한다. 이익이 많이 나는 건전한 우량 기업일수록 신용위험은 낮아지고 그 반대의 경우에는 신용위험이 높아진다. 이 때문에 일반적으로 신용위험에 대한 손실을 보전받기 위해 금융회사는 신용위험이 낮은 우량 기업에는 대출금리를 낮게 책정하는 반면 신용위험이 높은 불량 기업에 대해서는 대출금리를 높게 책정한다. 채권 채무관계에서 채무자의 채무 불이행, 이행 거부 또는 신용도 하락 등으로 인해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을 의미한다. 바젤 자본 규제에서는 주어진 신뢰 수준에서 일정 기간 이내에 발생할 수 있는 최대 손실을 총손실로 정의하고 있다. 바젤 자본 규제상 예상 손실은 현재 시점에서 통상 1년 이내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손실 금액으로 부도시 exposure에서의 예상 부도율, 부도시 손실률을 곱한 산식을 이용해 산출하며 실제 손실 발생 시 사전에 적립된 대손 충당금으로 흡수된다고 가정한다. 반면 총 손실 중 예상 손실을 초과하는 예상의 손실은 자기 자본으로 대비한다고 가정한다.